소창 활용법 영상을 소개합니다. 기저귀부터 행주까지 살림에 유용한 소창 사용법을 알려드려요. 베이비베어와 함께하는 살림 꿀팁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부드럽고 쾌적한 선택, 베이비베어 웰빙 사각 천 기저귀. 소창 재질로 만들어져 흡수력과 통기성이 뛰어나요. 무지 디자인의 5개 묶음으로 실용적이며 14,800원으로 만나보세요. 아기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줄 거예요. 4위입니다. 더네이처하우스 강화소창행주로 주방을 산뜻하게 넉넉한 두 겹의 고리까지 있어 편리해요. 부드러운 소창으로 흡수력도 good. 5장 세트로 13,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국산 3겹 강화 소창행주 5개 세트 15,500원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튼튼한 소창행주가 주방을 더욱 위생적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2위입니다. 조상님을 위한 정성 가득한 고4종 세트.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소창을 비롯한 고품질 기도용품들을 24% 할인된 19,000원에 긍정적인 기운을 북돋아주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국내산 소창 거즈. 지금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받아보세요. 염색, 안감, 행주, 수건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동대문.